온 가족의 정성과 제품에 대한 고집으로 만드는 곳 아름답게 그린배를 소개합니다. 아름답게 그린배는 3대째 이어오는 배농장에서 농식품부 선정 신지신 농업인장 원예학 석사 김영순 청년 농부가 일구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김영순 청년 농부는 석사 시절 배에 대한 연구로 특허를 취득했으며 이 특허를 바탕으로 배즙 가공에 있어 이전과는 다른 맛과 영양으로 차별화를 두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배 과수원에서 배를 직접 경작하고 해썹 인증받은 제조 공장을 함께 운영하면서 원물부터 가공, 생산, 판매, 체험, 카페까지 하고 있는 농촌 융복합업체입니다. 수많은 수상과 인증이 업체의 노력을 뒷받침해주는데요. GAP 인증, 전라남도 지사 인증, 농촌 융복합산업 사업자 인증, 남도 미향 인증 등으로 고객과 신뢰를 쌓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그린배의 꼬샤꼬샤 브랜드의 과채 주스는 단 한 방울의 물도 넣지 않고 NFC 저온 착즙으로 맛과 영양을 모두 살렸습니다. 또한 설탕이나 올리고당 같은 인위적인 당류는 물론 합성 착향료, 인공색소 등도 첨가하지 않아 믿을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먹을 것이기에 사중 알루미늄 파우치를 적용하여 안전에 만전을 기했는데요. 이렇게 빛을 차단했기 때문에 변색, 변질의 우려를 줄이고 미생물 번식을 방지해 항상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꼬샤꼬샤 도라지 배즙은 국내산 당도 높은 배와 국내산 도라지, 생강이 들어가는데요. 100% 착즙하여 맛과 영양까지 그대로 전해드립니다. 그 외에도 국내산 6년근 홍삼과 배, 사과의 조화로 건강과 맛을 함께 잡은 홍삼 배즙, 아로니아와 배가 만나 영양과 달콤함을 잡은 아로니아 배즙, 양배추, 배, 사과, 당근, 새싹보리 등을 함유하여 신체 영양 밸런스를 잡은 베스트 롱 야채 주스 등의 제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스탠딩 파우치 혹은 꼭지가 달린 spout 파우치 형태로 먹기 편하며 보관이 용이합니다. 또한 귀여운 캐릭터의 패키지는 선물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온 가족을 위한 건강 과채 주스, 아름답게 그린배의 제품으로 함께 해보세요.